안녕하세요. 어, 저는 모바일 그림 에세이 색깔을 모았더니 인생이 되었다의 저자인 어, 모바일 그림 작가 홍미옥입니다. 어, 몇 년 전부터 어, 젊은 층은 물론 중장년층에도 많은 관심과 호응이, 호응을 받고 있는 모바일 그림이요. 즉 이렇게 휴대폰이나 그리고 태블릿을 이용해서 그리는 그림을 소개할까 합니다. 어, 쉽게 말하면 모바일 그림 일기라고나 할까요? 어, 나의 하루 혹은 추억, 일정 이런 거를 간단한 그림과 함께 그려보는 겁니다. 음, 전 국민의 필수품인 휴대폰 혹은 태블릿으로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는 활동이죠. 아, 내가 읽은 책을 그림으로 기록해보는 어, 모바일 도서 그림 대출 카드 혹은 어, 내가 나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는 모바일 자화상 그리기, 그리고 어, 휴대폰으로 하는 컬러링까지 그 대상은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어, 저희가 어, 앞으로 어, 한번 배워볼 그런 간단한 커리큘럼은요, 이런 식으로 모바일 컬러링, 포토 드로잉, 스쿠다쿠 두들링, 모바일 유화, 어, 이런 식으로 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바일 드로잉 기초, 어, 모바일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는 일단 앱을 깔으셔야 되는데, 어, 그림 앱에는 펜업과 아트레이지를 우선 저는 추천드립니다. 어, 수많은 앱이 한 몇백 가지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 무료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가장 어, 유용한 펜업, 이거는 안드로이드 기반에서만 음, 운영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특강 말고 보통 이 회차부터 삼 회차부터 어, 길게 수업을 이어나갈 때는 어, 아트레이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아트레이지는 유료지만 한 오천칠백 원, 팔백 원 정도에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어요. 뭐 한 달 가격 아니고요. 평생 업그레이드 가격까지 어, 포함한 거니까 뭐 부담함은 별로 없죠. 어, 대면 수업은 노트북에 연결된 빔을 사용하거나 어, 케이블을 연결해서 전자칠판이나 모니터로 진행하게 되고요. 어, 온라인 수업은 이제는 모두에게 익숙한 줌을 이용해서 진행합니다. 그동안 경험에 따르면 대부분 잘 따라오셔서요, 자신의 이야기를 닮은 그런 작품을 완성하고 그리고 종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강의를 다니면서 느낀 점은 어린 학생들과 중장년층의 반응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건데요. 특히 시니어층의 반응이 좀 폭발적이에요. 음, 그동안 휴대폰은 검색이나 사진 찍기, 에스엔에스 활동이 주를 이뤘다면 이제는 캔버스, 물감, 그리고 붓이 갖춰진 세상에서 제일 작은 나만의 작업실이 내 휴대폰에 완성되는 거니까요. 어, 그림의 소질이 없어도 혹은 기기를 잘 다루지 못해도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모바일 그림. 그 모바일 그림 그리기는 이미 대세입니다. 감사합니다.